한동안 뜸했었지. 한동안 뜸했었지. 노래가 쳐 나오냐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본의 아니게 오랜만에 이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얘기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콜라보가 있었는데 발빠르게 소식을 접했던 분들, 뭐 패션 좋아하시는 패션 유튜버 분들이나 얘기를 들으셨던 것 같아요. 시리즈 코오롱에서 만드는 뭐 프리미엄 편집샵이죠. 대단한 협업이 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시켜드릴까. 루트파인더 브랜드랑 둘이 합쳐가지고 일단은 와이파이를 연결하고 시리즈 바로 나오네. 시리즈 루트파인더 콜라보. 이거 봐, 이게 블로그에 다 떴다니까. 이거 뭐 이번 콜라보의 컨셉은 옵스큐라, 라틴어로 어두운 방에 있는 바늘로 콕 찍어서 하는 그 사진기, 이런 구멍 사진기를 뜻한다고 합니다. 옵스큐라. 시리즈에서 나왔던 대표적인 그런 컨셉인데요. 일단은 시리즈에 나온 옷들이 보면은 약간 라이론 소재에다가 가먼트다잉 기법, 특유의 이게 염색 기법, 그 다음에 약간 쭈글쭈글하면서 약간 주름이 가고 그 절개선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뭔가 디테일이 좀 살려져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시리즈 많이 갖고 있는 독특한 컨셉인데, 요거랑 거의 비슷한 게 제가 볼 때는 cp컴퍼니 결이 좀 비슷하지 않나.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영화에서 보면은 이게 그 열혈 형사 하면은 뭔가 캐릭터가 딱 잡혀져 있잖아요. 그 아우터 자켓인데 뭔가 이렇게 포켓이 좀 많이 달려 있고 핏하게 붙으면서 활동성 있고 뭔가 범인을 쫓으러 다녀서 흙바닥이나 막 담장이라든가 바리케이트를 넘어가고 뭐 자동차라든가 뭐 이런 걸 막 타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뭐 흙구덩이나 먼지구덩이에서 막 우당탕탕탕탕 하는 뭐 이래도 될 것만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의 옷들이 많아서 루트파인더와 둘이 협업했다고 하니까 어떤 제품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 이거구나. 시리즈 콜라보 루트파인더의 옵스큐라 자켓입니다. 약간 방풍 자켓인데 이겁니다. 바로 이게 바로 제가 말했던 CP 컴퍼니의 느낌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이런 이제 활동성 있는 자켓이고, 요거 살짝 그 후드가 이렇게 지퍼로 열어서 이렇게 탈부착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뭐 후드 없이 그냥 카라만 있는 걸로 하셔도 될 것 같고, 뭐 요런 스타일이 나옵니다. 이게 나이론 소재에다가 가먼트다잉 기법의 염색이라서 요렇게 색깔을 잘 뽑아내는 그 브랜드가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CP 컴퍼니나 혹은 뭐 스톤아일랜드, 그 다음에 이제 뭐 옵스 시리즈라든가 보통 이제 아재 브랜드로 알려져 있던 할리코튼, 그 스펙테이터하고 협업하면서 아메카지 느낌의 여기도 마찬가지로 잘 뽑아내기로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방풍 자켓을 보니까 와, 이거 색감하고 완전히 그냥 미쳤습니다. 미쳤어. 디테일하고. 평상시보다 좀 오버핏으로 좋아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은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얘는 너무 오버핏 아닌가? 아무튼 이제 뭐 실제로 봐야 되겠는데 느낌이 나쁘지 않고, 여기 중앙에 있는 포켓 같은 경우가 널찍널찍해가지고 왜 이렇게 장갑을 끼거나 뭐 이렇게 글러브를 낀 상태에서도 뭔가 이 소지품을 갖다가 바로바로 꺼낼 수 있는 이런 이제 포켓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요 암홀 같은 게 좀 넓어서 요즘 트렌드가 굉장히 허리 라인이 좀 쉐입이 좀 들어가고 암홀이 좀 좁게 나와가지고 약간 체형이 뭐 180cm 넘는 약간 90kg 넘어가시는 분들은 이게 실루엣이 잘 안 나와요, 이쁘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 체중이 마르신 체형부터 약간 덩치가 있으신 체형까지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넉넉한 암홀에 넉넉한 품, 그 다음에 약간 기장감까지 해서 아무튼 뭐 하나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좋네요. 제가 보기에는 거의 3040부터 50 이런 그 아재분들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괜찮은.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블레이저 타입의 나일론 자켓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그 로고 플레이 빼고 확실히 잘 만듭니다. 그 비싼 제품들이 왜 비싼지를 갖다 이유를 알 수 있을 정도로 잘 만드는데 시리즈 역시 마찬가지예요. tailored 재킷 타입의 그 외피와 windbreaker 타입의 내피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windbreaker 타입의 내피 같은 경우는 이 후드 달려있는 후디 있는 이 베스트인데 요걸 갖다가 안에다 입어도 괜찮고, 그다음에 블레이저 재킷 위에다 걸쳐도 괜찮고, 이게 안에도 밖에도 레이어드 할 수 있는 왁스 코팅의 경량 그 나일론 소재라고 하니까 소재 면에서도 확실히 더 우위를 가지지 않나, 다른 그 폴리라든가 일반 나일론보다는. 왜냐면 왁스 코팅은 말 그대로 비, 눈 뭐 이런 거에 강하잖아요. 습기에 강하잖아요. 왁스 코팅이 갖고 있는 특유의 그 좀 오래될수록 더 그 빈티지함이 좀 살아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왁스 코팅에다가 또 나일론까지. 이거는 뭐 제가 볼 때 거기다 가먼트다잉 염색이라는 게 옷을 만들어 놓고 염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절개선이라든가 바느질 그 사이사이에 구김에 염색이 스며들어 가지고 자연스럽게 염색이 되죠. 그 옷 하나하나마다 염색이 그 균일하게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도 뭔가 더 individual order를 내린 것 같은 기성품이긴 하지만 <laughs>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먼트다잉 기법을 좋아하는데 요거 시리즈 나왔던 요 콜라보는 완전히 제가 볼 때는 뭐 기가 막힙니다. 아, 이 절개선까지 해서 자켓만 걸쳐서도 미팅을 하는 자리라든가 뭔가 누굴 만날 때 그럴 때 자켓 같은 거 차 안에 걸어놓고 다니다가 탁 꺼내가지고 탁 입으면은 이거 괜찮지 않나 그런 느낌들이 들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야, 여기서 나온 카고 팬츠 이거 뭐 완전히 미쳤습니다. 디테일이 허리는 뭐 당연히 밴딩 처리돼 있겠죠. 그러니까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입었을 때도 허리가 흘러내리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고, 지퍼 탈부착 디테일 요거 중간에 이렇게 찡 열었을 때는 이제 쇼츠로 반바지로 긴 바지로 활용할 수 있는 요런 디테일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그냥 셋업이네, 셋업. 이 블레이저에다가 요 카고 팬츠 이렇게 딱 위아래로 입으면은 이게 바로 제가 진정한 제가 원했던 <laughs> 스타일의 이 스타일이야말로 아재코드의 스타일이지 않냐. 드디어 오랜만에 제가 정체성을 찾은 것 같습니다. 아재코드의 스타일은 이런 스타일이다. 그동안 제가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궁극적으로 제가 이 추구하는 스타일이 바로 이런 스타일이지 않나, 이런 느낌. 이게 문제인 거지 항상. 지금 이태원의 팝업 스토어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3월 6일까지로 알고 있는데 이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이미 늦었죠. 그래서 좀 이렇게 서둘러서 하셨어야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좀 아쉽습니다. 올 봄에는 그런 스타일의 옷들을 갖다가 유심히 보셔가지고 요와 비슷한 느낌의 디자인을 좀 찾아서 코디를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지금까지 아재코드였고요. 다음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아이템으로 끊어야지 뭐, 끊어. 아, 좋았어 오늘.